어? 여보세요? 그럼 뭐가 문제인지 한번 봐야겠다. 자, 아. 근데 너가 하고 싶은 게 뭔데?
돈 많은 백.
거기 가면 되겠다. 저는 자이언트 펭티비 펭수입니다. 어, 반갑습니다, 선배님.
네.
이거 어떻게 만들어요?
모자 씌워.
네.
네.
오케이. 타카.
아주 무서워.
웅, 타카. 웅. 어, 잘했다.
선생님 저
어, 진짜 잘하네. <laughs>
펭수 어딘?
아, 이런 원리구나. 내가 앞으로 밀면 앞으로 나가는 거야. 와우!
네, 흙을 잘 덮겠습니다. 오, 잘했어.
아우! 아, 예.
짠.
아. 아, 아파. 아하!
재능 있는 것 같아.
아하! EBS 좋아. 난 하는지도 몰랐어. 빨리 트리 만들자. 너는 뭐래도 잘하잖아. 백수가 아니라 꿈을 찾아가는 중인 거지. 와, 정말 잘했다. 정말 잘했다.